팬텀이 원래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가잖아요, 앞으로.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뒤로 갔다가 뒤로 빼는 겁니다. 뒤로 빼는 거예요. 하나, 둘. 돌아가는 거예요. 자, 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공하고 같이 움직여야 되겠죠? 공하고. 공만 가면 안 되겠죠? 몸도 같이 바로바로 움직여야 돼. 바로 뒤로. 하나, 둘, 바로. 하나, 뒤로. 뒤로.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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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둘, 뒤로. 뒤로, 뒤로. 오늘 팬텀을 조금 집중적으로 좀 해볼까요? 팬텀이 조금씩 많이 뛰고 있어요. 파워포인트 뛰니까. 뒤로, 오케이. 좀 더 더 뒤로 대각으로. 더 대각으로. 끌어와서 뒤로. 오케이. 자, 호흡하시고. 오늘 물 한잔 할까요? 네, 물 한잔 하고.
오늘 약간 주제가 이강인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래서 아, 심하군요. 저는 반말 정도 다음날 물병 이렇게
고마워요.
나오고
아, 성공했어.
아 원래는 라인 달라 그랬더니 두 번을 생각이 안 돼서 두 번도 찍고 보니까
성공했어가
나는 개체수가 없네. 아니 그냥 자랑이 자랑이
저는 그 자랑이 자랑 일반 좀
그다 악마의 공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뭐
뭐 하는 것 같아요?
네?
주변 동료들이 인터뷰하는데 네.
좋다. 네.
아.
자, 이제 모여주시고요. 이번에는 두 명이서 뛰겠습니다. 두 명, 두 명. 두 명이서 짝을 좀 지어주세요. 두 명. 아, 네네네. 인사 한번 할까요? 그런 거예요. 우리 광민님, 네, 데리고 오신 분이에요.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콜라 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늘 처음 간단하게 그냥 성함이랑.
예. 아, 저는 구십사 년생 친구 권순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명절들 잘 보내셨나요?
예.
네, 명절 오랜만에 뵈니까 좀 반갑긴 합니다. 자, 지금 또 훈련 계속 진행할 건데요. 이번엔 뭐냐? 두 명이서 짝짓습니다. 두 명. 두 명 짝짓어 그냥 옆에 있는 분. 어, 뭐, 비교할 거 없고. 어, 그렇죠. 옆에 있는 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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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할 때 어떻게 하냐? 두 명이서 이제 한 명이, 한 명만 공 갖고 있습니다. 공 하나만, 공 하나만, 공 좀 빼시, 빼주시고요. 공 하나만. 자, 둘이서 일 대일인데 일 대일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한 명은 공 갖고 있다가 수비수가, 수비수 상대가 올 때, 발을 뻗을 때 팬텀에서 가려고 하는 겁니다. 요거 연습. 자, 오게 되면 하나, 둘 하는 연습. 팬텀 연습. 너무 수비할 때 너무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한 번씩 천천히 그냥 우선 밀어넣어요. 아, 이거 뺏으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 이해되셨나요?
네.
팬텀 연습하는 겁니다. 자, 준비. 고! 오케이. 최대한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아, 네네. 아, 팬텀 그냥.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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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딱 사람의 반응을 보는 거예요, 반응. 우리가 막 하는 게 아니라 상대와 합치하는 거니까 반응을 보고 하는 거예요, 반응.
계속 하시면 돼요.
자, 수비를 벗겨 나가야 돼요, 팬텀으로. 그렇죠, 그렇죠. 수비를 벗겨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나가서. 하나, 둘. 자, 호님, 좋은데 아쉬운 건 뭐냐면 팬텀은 한 번에 순식간에 상대를 그냥 탈압박해야 돼요.
좀 도저히 모르겠네요.
그러면 공을 그냥 이렇게 놓고 가는 게 아니라 팬텀 했으면 앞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계속 연습하는 거니까 잘한다 그러면 수비를 좀 더 강하게 줘요.
좀 더 계속 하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꿔보겠습니다. 바꿔보겠습니다. 교체, 교체. 어, good. 좋았어요, 방금. 오케이. 미리 예상하지 말고 상대방이 발이 뻗을 때 미리 예상하지 마요. 상대방이 발이 뻗을 때, 자, 이 사람이 잘한다 그러면 좀 더 포인트에서 조금 더 진짜로 팬텀 제법 한번 해봐요. 좀 잘한다. 자, 여기는 실전같이 한번 해봐요. 실전처럼. 어? 실전처럼. 이.
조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아요. 발 뻗어라 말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실전 들어가는 거야. 또 괜찮아.
마지막.
오케이. 계속, 계속 해봐. 이 감각을 느끼는 거예요. 감각, 감각. 상대방이 발이 뻗을 때 그 감각을 느끼는 거예요. 계속 느낍니다.
좀 어렵어요.
어?
아,
Good, good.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 잘하시네.
이해하면 좋아, 좋아. 지금 레벨로.
오케이. 곧게 나가야 돼요. 지금 멈췄어요. Good!
그렇지.
바로 공 보내주면 안 돼. 끝까지 가야 돼요.
오, 좋다, 좋아. 나이스. 이거 진짜로 한번 막아볼게요.
이렇게 모아.
아, 아니, 이번에
진짜.
나이스, 이거 이거 나이스.
한번 올라오세요.
방향이 이미 가 있어야 돼.
어, 예, 나, 나왔어요. 빨리 와요. 빨리 해줘야죠.
너무 처음에 반항하셔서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다녔어요.
오케이. 자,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봐봐요. 이번에는 저번에 한번 했는데, 오다가 방금, 방금처럼 뻗어봐요. 그럼 한번 뻗어서 가는 거예요. 그냥 옆이든 안쪽이든. 이해되셨나요? 팬텀만 하는 게 아니라, 오게 되면 이쪽으로 가든, 오게 되면 이렇게 가든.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한번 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 상대 반응을 계속 느껴보는 겁니다. 자, 준비, go!
나가는 것까지.
상대 반응.
좀 더 가봐야 돼.
바깥. 이게 봐요.
어려워요.
이게 뭐냐면, 여기는 그냥 팬텀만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두 가지 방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기도 하고, 이쪽으로 가기도 하고, 두 가지 방향.
센터만 아니에요?
네?
센터만 아니에요?
네, 팬텀 해도 되고 되는데, 안으로 해도 되고, 예.
아, 이거 우와! 안으로 넘어갈까?
자, 본인이 자기 자신의 소유가 돼야 돼요. 뺏기면 안 되겠죠. 네.
너무 치고 가벼워.
자, 발 뻗을 때, 발 뻗을 때 한번 정확하게. 뻗을 때. 자,
오, 좋아.
Good. 오케이, 됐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자, 그대로 두 분씩 짝 끼고 있는 거예요. 공 그대로 빼주세요. 두, 두 분씩 그대로 짝 끼고 공 그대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빼주세요. 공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자, 이쪽으로 좀 나와주세요. 좀 나와주시고. 자, 여기 두 명이서 정인이 먼저 공격. 수비입니다. 정인이 이쪽으로 오세요. 저쪽 끝으로 가주시고. 자, 여기 수비입니다. 패스 주고, 패스 주고 바로 수비 가는 거예요. 이걸 공격하시라고. 자, 패스 주고, <laughs> 패스 주면 바로 수비 가시고, 여기 드리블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수비. 먼저 공수 먼저 정하세요. 이해되셨죠?
네.
그리고 다음에 바꿔서 하는 겁니다. 자, 준비. 고! 시작했어요. 오케이. 나와요. 오케이. 네, 그 다음, 그 다음 또.
최대한 천천히 이용하면서.
네, 그렇죠. 오늘 배웠던 거 잘 나오는 거 보시고 활용하세요. 팬텀 활용하면 좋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 바로. 고!
부모님도 아시는 분이에요?
아, 예.
주- 중학교 때부터.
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성인 빨리 와인 준비해요. 자, 이제. 네, 고! 오, good, good. 좋아요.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좀 더, 더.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 공수 바꿔서. 고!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나와줘, 그 다음. 고! 어, nice, nice. Nice, nice. 그 다음. 하면서 팬텀을 한 번씩 꼭 사용한다고 생각하세요. 어, good, good. 오, 팬텀 여러 번 썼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good, good. 아, 훌륭한, 훌륭한 학생. 자, 자, 자. 그 다음, 그 다음.
오, 좋아요, 좋아요. 팬텀 괜찮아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 내가
아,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여기 전환해서 한 번씩 더 할게요. 자, 준비. 고! 팬텀 한번 툭 쳐보는 걸로. 아, 네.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팬텀을 튀겨봐요. 오! 오! 아, 아이. 오, good. 좋아요, 좋아요. 시도 좋아요. Good.
아니 아니.
네, 까비, 까비, 그 다음. 오, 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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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 씨.
괜찮으세요?
어, 또 허리 나가실 것 같은데.
아, 네, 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또.
오, 잔발.
나이스, 나이스. 어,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끝까지.
좀 더, 좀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비켜, 비켜.
오케이. 예, 그 다음. 오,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어, 예, 예, 살았어, 살았어. 오, 그, 그 다음, 그 다음. 고. 오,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뭐야? 오호. 자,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아직 건장합니다. 허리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또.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다섯 명 나눌게요. 다섯 명. 다섯 명 이쪽으로 오세요. 다섯 명. 여기까지 다섯 명. 공 좀 뺄게요. 자, 가위바위보. 자, 여기도 다, 다섯 명. 가위바위보 좀 할게요. 가위바위보. 두 명, 두 명 술래.
아,
네 번, 다섯 명, 두 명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했나요? 제가, 저, 저도 술래 할게요. 한 명.
어, 이렇게 둘 졌는데.
자, 자, 삼 대 이입니다.
<laughs>
삼 대 이. 삼 대 이. 자, 그런데 여기서 터치는, 터치는, 어, 제한없습니다.
아, 삼 대 이?
예.
제한없이 터치하는데, 네, 열 개, 열 개까지만 하면 끝나는 걸로.
오 대 오가 아니고?
열 개까지 했는데, 못 보냈다 그러면 다시 또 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어, 이거, 아, 근데 안, 안 꽂혀져. 어떻게 할 수 있나? 이제 못 보는 건가요? 저기 조끼 있으면, 조끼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우리 내가
네?
다 검은색이라서.
아, 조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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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끼 두 개. 손으로 들고 있어야 돼요. 손으로 들고 있을게요, 우선. 옷 입지 마시고 손으로 들고 계세요. 자, 준비. 준비. 자.
한 명만 교체되는 아, 네.
준비. 잠깐만요. 오케이. 자, 컨트롤에 제한은 없습니다. 열 번, 열 번 패스 되면 끝나는 거예요.
원터치로 안 해도 되나요?
네?
원터치로 안 해도 돼요?
원터치 안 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아, 못 잡았습니다. 제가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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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헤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야, 나 쏠렸나?
야, 말해줘, 말해줘, 말해줘.
나는 그걸 안 쏠렸어.
어.
아! 아깝다.
하나, 둘, 셋.
와. 와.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 그래.
완전 앞으로 한번 빼주고 해야 되겠다.
셋, 넷. 자, 다섯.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그렇지. 빼.
자, 오늘 배웠던 팬텀들 한번 연습할게요, 팬텀.
어이구,
Go, go. 오케이.
드리블 네, 드리블
아, 쏘리, 쏘리.
아이.
오, 빠릅니다. 오케이.
그렇지.
자, 자, 자.
나이스.
자, 하나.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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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아이고.
오, 오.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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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나, 넷, 여섯, 여덟, 아홉.
우와. 어, 이어서? 어, 나이스.
아! 아, 아니다. 아, 아,
오!
플레이, 플레이. 됐다. 오, good. 하나, 둘,
어, 그렇지. 그렇지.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오케이. 하나, 일곱, 오. 와, 여덟, 아홉, 열.
오!
오케이.
그렇지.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 셋.
아이고.
자, 삼 분만 더 할게요, 삼 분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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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하요.
자, 갑니다.
하요, 하요. 어, 하나, 둘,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아, 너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이스.
여섯, 일곱, 오, 좋아요. 둘, 아.
아.
자, 일 분 더, 일 분 더, 일 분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헤헤.
정말 정말.
고, 고.
아, 어, 몇 번 힘들어. 가자!
뒤, 뒤, 뒤.
하나, 둘, 셋,
오, 오, 좋다. 열! 둘, 어,
넷, 다섯.
아.
아. 자, 마지막 일 분, 마지막 일 분. 하나, 셋, 넷, 디디, 디디. 우와. 오케이, 종료, 종료.